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
알았어, 아틀란.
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
알았어. 오호. 네, 안녕하십니까. 정직한 놈들의 이행현 팀장입니다. 오늘은 좀 신박한 녀석을 갖고 왔습니다. 폭파적인 인기와 가성비가 극극극상인, 자, 이 녀석 보시죠. 인피니티 Q50 2.2 디젤 모델이에요. 이제 16년식이고 주행거리는 17만, 사고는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, 아시다시피 메이커 회사는 인피니티인데 심장은 벤츠다. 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뭐 장고장이라든지 이런 게 많지가 않아서 저희가 뭐 장단점을 막 딱히 이거다 라고 해서 찝어드리기가 조금 약간 애매한 게 좀 없지 않아 있어요. 엔진이랑 미션 같은 경우에는 벤츠 플랫폼을 powertrain 쪽이랑 이쪽을 다 얹어놓은 녀석이기 때문에 뭐 엔진 미션 쪽으로 내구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두말하면 입 아프죠. 배터리는 이쪽에 들어가고요. 여기 보시면은 배터리 들어가 있죠. 이 녀석은 브레이크 박스, ABS 모듈 들어가 있고, 제 브레이크액, 브레이크 쪽 계통이 이쪽으로 치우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휠은 19인치 적용이 되어 있고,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22년도에 4짝을 다 교체를 하셔서 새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타이어 교체하시면서 휠 복원까지 완벽하게. 자, 이 녀석의 뒤태 숨 막히지 않습니까? 그죠? 크레이지 아케이드에 있는 배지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, 조화가 잘 되는 것 같으면서 조금 어딘가 어색한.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휠 하우스 커버들이 이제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공간은 넓지는 않아요. 그리고 요거 이쪽에는 유로 기준이 이제 점점 강화되면서 요수수가 이쪽으로 적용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쪽 이 끈 있죠? 이렇게 당기고 이쪽도 이렇게 당기고 하면은 안쪽에 긴 거를 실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생겨요. 안쪽까지 좀 약간 그 스키장이라든지 이런 데 가시면은 두 분이서 여행 다니기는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진짜 좀 약간 깔끔하다는 느낌이 이제 좀 물씬 딱 풍기지 않습니까? 금액 대비해서 기능은 없는 건 없습니다. 한 가지 아쉬운 점인 게 약간 paddle shift가 빠지긴 했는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으니까 없어도 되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디스플레이가 두 개로 이제 나눠져 있습니다. 제가 여기서 시동을 한번 켜볼게요. 저는 이거 왜 나눠놨는지 모르겠거든요. 이거를 일체형감으로 해가지고 길게 좀 만들어 놓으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, 이거 뭐 나름 뭐 이렇게 만들고 싶었었겠죠.
빠르고 쓰기 편한 6시 움직임입니다.
뭐 아래쪽은 이제 차량을 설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, 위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핸들이 약간 뭐 살짝 D컷도 아닌 것이 D컷도 아닌 것이 B컷도 아닌 것이 그냥 인피니티 딱 마크 그려져 있고, 이런 거 카본 스타일로 이제 다 붙어 있는 거는 전차주분께서 요거를 다 붙여 놓으셨어요. 이쪽에 아무래도 손이 많이 가고 이제 플라스틱 부분이다 보니까 스크래치도 많다 그래서 다 작업을 해 놓으셨다고 하세요.
전반적으로 봤을 때 베이스 자체가 3 시리즈라든지 한 준중형급, 국산으로 따지면 아반떼로 보시면 되기 때문에 공간 같은 경우에는 막 그렇게 막 솔직히 막 와 넓다라고 보기에는 좀 힘들어요. 우리 인피니티는 큰 공간감을 기대하면 안 된다. 왜 그래? 씨발. 제 운전 포지션에 맞춰놨거든요. 좁다라는 느낌은 드는데 많이 좁은 것 같진 않은데 뭐 대형도 아니고 준중형급이긴 한데 그렇게 넓은 공간감을 원하면 안 될 것 같아. 자, 딱 사회초년생 이제 소수 가족분들 운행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살짝 겸손해지는 그런 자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터널이 그냥 뭐 과속 방지턱 같은 게 이게 엄청 높죠. 가운데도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못합니다. 여기는 그냥 4인승이에요. 저 같은 애 딱 2명 타면 2인승인 거고요. 차는 진짜 가성비로 사야 돼요. 괜히 지금 상태에서 뭐 금리도 높고 그러다 보니까 무리해서 차량 구매하시려고 하시지 마시고 내 예산에 알맞는 녀석을 차량 구매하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지껏 또 운행해 본 결과 주행적인 부분에 대해서든지 피로감이라든지 이런 건 없으니까 구매 문의 주실 때는 항상 편안하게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연말 다가오네요. 그래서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건강 항상 관리 유의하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